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 번님 지금 새벽 다섯 시인데 출근 안 하세요?
네. 네.
내내 치킨이구나. 이 번님, 삼 번님?
출근하셨는데요?
네?
다른 분들 출근하셨는데?
이, 삼 번님들이요?
네.
<laughs>
없으신 것 같은데?
삼 번님
네.
출근 안 하세요?
네.
아, 혹시 직업 다들 어떻게 되세요, 직업이?
저 그냥 놀면서 살고 있.
아, 몇 살이신데요?
스물넷이요.
아, 군대는 갔다 오셨어요? 님들 루인스 가야 돼요, 루인스.
네.
이 번님 루인스 가야 되는데.
출근하셨는데요?
저분 진짜 출근하러 오셨네. 이 번 어디가?
내일이 안,
그 비행기 타고 님 회사까지 가면 안 돼.
통근버스인가? 저건?
<laughs> 어, 다시 유턴하시네. 빨리 와요.
아, 좀 많은데? 두 팀인데? 파이팅!
화이팅. 살아남으세요, 알아서. 못 살아남으면 빡빡이.
네. 네.
나도 일 킬 했어. 갈게, 일 번님 갈게. 천천히 해, 천천히.
네. 천천히, 천천히.
나 뭐야, 야, 일 번 뭐야? 일 번 핵 아니야? 일 번 장난 아닌데 진짜?
아,
아, 저 못하는데 쟤들이 그냥 잘, 저보다 못했네요. 진짜 진짜 대박.
삼 번님 일로 오세요. 같이 내려갑시다. 우리 다같이. 다같이 몰려다니자, 몰려다니자. 저글링 마냥. 자, 하나 둘 셋 하면 여기 뛰어내릴게요.
저글링? 저글링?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이 양아치들아.
와우.
아, 오케이. 천천히.
아, 왜 안 가? 앞으로 아무도.
천천히 내가 앞장설게. 쫄보들아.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같이 가, 같이 가. 어휴, 쫄보들. 진짜 이 파밍하고 있네.
뭐 이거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있어, 있어.
홀로그램 게 피, 홀로그램 게 필요하신 분 있어요?
기절이었어. 저요, 저.
확인, 확인.
확인.
Nice.
와우.
Nice free farming. 자, 이 번님 출근하셨다. 여기로. 이 번님 빨리 파밍해요.
오케이.
네.
어, 이 번님 마이크 대신에 왜 여태까지 안 했어요?
네, 네, 네. 아, 담배 피고 늦어서 가지고.
<laughs> 혹시 입에 마비 오셨어요? <laughs> 담배를 왜 이렇게 많이 펴요? 그러길래.
여기 총기 남아요?
다들 혹시 여포 좋아하세요? 전보 좋아하세요?
보여.
뭐요?
둘 다요. 둘 다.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섞어 먹을 수 있어?
제 오더만 들어줄 수 있을까요?
네.
네.
오케이.
확인.
아, 너무 좋네요.
아, 이번 판 느낌 있네. 혹시 이 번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삼가방, 아, 저 나이 좀 있어요.
몇 살이신데 혹시?
사십 대예요.
아, 아버님이구나. 일 번님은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
저 이십 대요.
그러니까 이십 대인 거 아는데 몇 살이에요? 이십 대 중반이에요?
이, 네? 저요?
네, 너요.
너요?
네.
아, 사번님은요? 그러면 이 give and take가 있어야 되니까.
저는 이제 열두 살이에요. 자, 님들 제 오더 들어주신다고 했죠?
<laughs> 나스케가 아니고요? 아, 네네.
보급 먹으러 가요.
보급?
보급, 보급!
어, 달려.
이백오십오 방향.
달려, 달려, 달려.
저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 나 이거 보트 없나, 보트?
다음, 제가 갖고 올게요. 기다려보세요, 이거.
아니요, 제가 갖고 올게요.
가지마, 가지마. 아니, 아니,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아니, 사양할게요, 사양할게요. 이거, 이런 거 아우가 하는 거예요. 동생이 하는 거예요.
제가 더 어린데?
저 진짜 스물한 살이에요.
어, 스무 살요.
아, 이 어린 놈 새끼. 나 때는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역시 카페 라떼지.
아, <laughs>
<laughs>
차, 차 가요, 차 가요. 그 배 타고 차 가요.
에?
배 가요, 배.
어, 보트 온다, 보트 온다. 보트 온다.
어, 큰일났다. 이거 우리 건데?
왔다. 그, 숨어, 숨어. 바다로.
어, 숨어, 숨어, 숨어.
맞아, 맞아.
육지로 가.
다시 돌아와요, 돌아와요.
어, 육지로 가야 돼.
잠깐만.
보트 쏴줘, 보트 쏴줘.
보트 쏴줘야 돼. 보트 파괴시켜버려, 그냥.
보트 죽여버려, 아주.
어, 폭파시켜, 폭파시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우리 팀 잘해.
불탄다, 불탄다.
어, 터트려버려,
쏴.
일 번 핑이,
터트려버려. 쟤네,
내렸어, 내렸어, 저기서.
나이스. 쟤네 말려 죽자. 쟤네 곧 자기장 맞거든요? 여기 오는데 일 분 이상 걸려.
일 번 핑에도 있어요.
얼굴 보인다. 우와, 쟤네 뭐, 뭐야.
빠져서 잡아야죠, 쟤들.
아, 그거 보고 힘들게 먹네, 제가.
아, 지금 뭐, 어디서 오는 거지? 아우, 나 헤드만 두 대 맞았어.
못하는 사람들이 좀 맞긴 하던데, 헤드.
왜 그러죠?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원래 못하면 헤드가 약간 일 점 오 배 더 커지나요? 아, 뭐야.
서든어택 알죠? 데드모드. 그런 거예요. 아니, 다른 사람 아무도 안 맞는데. <laughs>
<laughs> 아니, 데드모드 그거 죽으면 못하면 못할수록 헤드 작아지는 거 아니야? 저 돌멩이 뒤에 숨었다, 엔더블유.
오케이, 확인, 확인.
왔다. 야, 뭐야. 어떻게 flare gun 바로 쏠까요, 그러면?
차 떨어뜨려, 보급 떨어뜨려.
차 탈까?
차가 좋을 것 같은데?
어, 차 쏘세요, 그러면.
당첨.
오케이. 방탄차 타고 방탄차 최대한 이용하면서 합시다.
해도 안
뭔 말인지 알죠?
오케이, 오케이.
알죠, 알죠.
자, 운전병 누가 할 거야?
제일 최선임, 최선임. 분대장.
저 삼 번, 아, 삼 번님.
아, 오케이.
일 종 보통이에요, 이 종 보통이에요. 빨리 말하세요.
저 이종이요.
아, 너 운전하지 마, 이 새끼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남자도 아닌 놈. 저 이 번씨.
와.
이 번은 무면허인 걸로. 일 번님.
네.
일 종이에요, 이 종이에요. 빨리.
저 대형, 대형.
아, 일 번님이 운전하는 걸로.
와.
와, 남자네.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내 미친놈이네, 내가.
<laughs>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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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자, 일 번님 운전하세요. 여기, 여기, 여기.
아, 어디로 가? 아, 이걸 짬 시킨다고? <laughs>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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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가고 싶은 대로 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베스트 드라이버.
오케이. 어, flare gun, flare gun. 누가 쐈다. 아, 뭐야. 대형 맞아요?
뭐지, 저거?
어, 근데 우리 뭐에 박힌 거야?
대형, 어? 아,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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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버그. 아, 여기서 기다려, 기다려.
아, 저기요.
한 턴 봐, 한 턴 봐.
무면허 아니시죠?
기다려. 대형이야. 꿈에서 땄어요, 꿈에서.
아, 꿈에서? 나 옛날에 레이시티로 연습 많이 했는데. 카트라이더랑. 보급 안 떨궈주나?
아, 여기서부터. 아, 여기서 시작해, 여기서 시작해.
어, 보급 온다. 자, 빨리 이거 다수결로 투표해야 돼. 보급 먹을 거야, 말 거야? 뺏을, 어, 엔더블유, 엔이 방향.
먹자, 한 표. 보급 먹는 애를 죽이자.
저 뭐냐, 중대장님. 운전해주세요, 일 번님.
근데 어디?
다들 빨리 파, 타, 타, 타. 엔이 방향에 있어, 보급.
아니, 아니, 이걸 왜 타? 지금 타면 다 죽어.
아이,
아니, 타고 가야지. 그 보, 보급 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아이, 보고 왜 먹어요, 보고 왜 먹어요.
어. 조금만 참아. 이제 전우를 잃을 수 없으니까.
알았어, 알았어.
아니면 보급병을 뽑던가.
보급병?
<laughs>
보급병 역할이 뭔데? 보급 훔쳐먹고 오는 거야?
훔쳐먹고 오는 거지, 당연히.
<laughs>
<laughs> 근데
아, 우리 이거 보급차니, 이거 방탄차니까 끝까지 가져갑시다. 탑텐까지.
오케이. 아, 이, 우승할 때까지 그냥 제가 타고 다닐게.
어, 나랑 같이 타고 다니자.
오케이, 오케이.
혹시 차 있어요, 실제로?
있죠?
어, 뭐, 차 종류 뭔데요?
같이 죽여야지.
버스, 버스.
아, 버스, 버스 기사예요, 혹시?
아니요, 제가 타고 다니는데.
아. <laughs> 아, 전 지하철 타고 다니는데.
<laughs> 아, 좋죠. 지하철 비싼데.
자전거도 나쁘지 않고.
아, 괜찮지.
이거 자리 누가 잡았어요? 일 번님이 잡았죠?
제가 잡았죠.
와, 역시 버스 타고 다니는 일종 보통.
제가 독도법 좀 했거든요.
<laughs> 자, 이거 일 번님 방탄차 들고 와야죠, 일 번님.
지금 먹기에는 <laughs> 타러 와, 타러 와. 와, 너무 좋아.
근데 이거 몇 명은 빠져야, 몇 명은 걸어다녀야 돼. 이 인 일 조로 하자.
맞아. 내가 걸, 내가 걸어 다닐게.
어. 일 번님, 일 번님하고 저만 타고 다닐게요. 나머지 분은 약간 좀 뒤에서 사리고 있으세요. 우리가 돌격대장 할게요, 돌격대장.
오케이.
정면 사람, 정면 사람, 오른쪽 오고 있어요.
방향, 방향, 방향.
이 방향, 이.
운전대, 운전대, 운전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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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바로, 바로.
어, 폭탄, 폭탄, 폭탄 뭐야? 폭탄 뭐야?
확인, 확인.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빼, 어, 나 피 없어요.
확인. 아무,
아, 안 죽어, 안 죽어.
아, 이번 힐 가능?
아, 저 뭐냐, 연막 가능? 일 번에 연막 가능?
아, 십 가능, 십 가능, 십 가능. 연막이 없어.
아, 어, 여기서 차를 타고 다니네.
연막 버렸어, 연막 버렸어, 여기 연막 버렸어, 여기. 들어갈게, 들어갈게.
올라와봐.
안에 들어갈게.
올라와봐, 그냥. 올라와봐.
어, 연막 하나 더 깔고 하는 게 낫지 않나? 왔어, 왔어. 아유, 씨발 거. 그렇지. 천천히. 아유, 님들 다 같이 다시 같이 하는 거 어때요? 제가 초대할게요.
다 나갔는데?
아. <laughs>